사월 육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. 파리 생제르맹은 이번 여름 나폴리의 이십오 세 나이지리아 공격수 빅터 오시멘을 영입하기 위해 일억 천백오십만 파운드의 바이아웃 조항을 기꺼이 지불할 의향이 있습니다. 첼시는 지로나의 이십육 세 우크라이나 스트라이커 아르템 도우비크를 주시한 채로 오시멘의 대안으로 영입할 스트라이커를 계속해서 찾고 있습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관심 있는 대안이 부족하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도 에릭 텐 하흐 감독과 함께할 계획입니다. 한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이십사 세 잉글랜드 윙어 제이든 산초에 대해 삼천사백만 파운드의 이적료를 요구하면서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로 완전 이적하려는 그의 바람이 무산될 수도 있습니다. 맨체스터 시티는 지로나에서 임대 중인 트루아의 십구 세 브라질 윙어 사비우 영입에 합의했습니다. 리버풀의 타깃인 삼십구 세 포르투갈 감독 후뱅 아모링은 다음 시즌에도 스포르팅 리스본을 맡을지 장담할 수 없다고 인정했습니다. 아모링은 이번 여름 천이백팔십만 파운드의 방출 조항을 가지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팔백오십만 파운드로 떨어집니다. 첼시는 올 여름 이십사 세 잉글랜드 라이트백 리스 제임스가 파리 생제르맹이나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할 것이라는 보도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한 제안을 고려하지 않을 것입니다. 뉴캐슬의 에디 하우 감독은 이십육 세 브라질 미드필더 브루누 기마랑이스를 가능한 오래 팀에 남기겠다고 밝히며 그에 대한 피에스지의 관심을 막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토트넘은 레스터가 프리미어리그 승격에 실패할 경우 이천오백만 파운드에 이적할 수 있는 레스터 시티의 이십오 세 미드필더 키어넌 듀스버리 홀의 영입을 저울질하고 있습니다. 바르셀로나의 공격수 안수 파티는 다음 시즌 현재 임대 중인 브라이튼으로 돌아오지 않을 예정이지만 울브스, 세비야, 발렌시아 모두 이 스페인 공격수의 임대를 고려하고 있습니다. 번리는 여름에 계약이 끝나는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번의 이십이 세 네덜란드 라이트백 슈렌디 삼보를 영입하기로 합의했습니다. 에버튼의 션 다이치 감독은 클럽에서의 과다 지출로 인한 한 번의 승점 삭감과 또 다른 삭감 가능성에 대해 내 지도 아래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맨체스터 시티의 이십구 세 포르투갈 풀백 주앙 칸셀루는 다른 클럽들의 관심에도 불구하고 다음 시즌 바르셀로나에서만 뛰고 싶어합니다. 울브스의 게리 오닐 감독은 클럽에서 행복하며 팀 스쿼드가 부족한 것에 대한 좌절감을 토로했음에도 불구하고 떠날 계획이 없다고 말했습니다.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여름 이적 시장이 시작되기 전에 댄 애쉬워스를 그들의 스포츠 디렉터로 임명하기 위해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약 천만 파운드의 보상 수수료에 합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